실제로 보면 잘생겼대요. 근데. 그런데 어쨌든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을 연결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그러면요, 좀 죄송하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뭐 굉장히 유명한 신비주의 막 연예인 이런 사람이 질기게 오래 살아남을까, 아니면 공형진 같은 사람이 오래 살아남을까? 저는 공형진이 오래 살아남을까? 왜? 그 사람이 안 되면 주변에서라도 올려줄 거라는 거지. 근데 신비주의에서 혼자 자기 혼자 신비주의 하다가 안 되면 어쩔 거냐 이거야. 메뚜기도 한철인데 이거 가면 그만인 거 아니에요? 그쵸? 그만큼 관계가 중요한 소통의 세대. 이제 이십일 세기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래요. 그래서 김연아도 대박이고요. 박지성도 대박이고요. 공부 잘하면 좋지만 아유 스포츠 못해서 난리죠. 김연아 같은 딸 있으면 thank you예요. 그죠? 없어서 못하는 거지 진짜. 그것처럼 이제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때는 학업보다 더 중요한 게 관계 기술이에요. 제가 만약에 강사로 왔는데 독서의 교육은요. 네, 어머니 이십일 세기가 이렇게 중요하고요. 탐색을 해요. 특징을 해요. 이러고 있었다고 쳐봐요. 여러분들이 그 여자 말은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재수없더라. 안 그러시겠어요? 근데 제가 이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어리버리하게 막 얘기하고 하니까 재밌으시고 좋으시잖아요. 그쵸? 인간미가 느껴지고. 그렇다 그러셔야 돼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지가 이러한 연습을 많이 시켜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책을 열심히 보신 머릿속에는요, imprint 되어 있어요. 아이들에게 아무리 공부를 해라 어째라 해도 아이들은요, 자기가 프린트되어 있지 않은 행동은 절대 하지 않아요. 제가 어머님들께 권해드릴 책 중에 몸에 밴 어린 시절이라는 책 꼭 한번 사서 보세요. 저는 그 작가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그거 뭐냐면 어, 아까 그 마더쇼크 일부에서 모성의 대물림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뭐냐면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해요. 근데 내가 아이를 기르면서 아이 양육 방법이요, 우리 엄마가 나를 길렀던 imprint된 모습 그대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해요. 우리 엄마가 나한테 한 게 싫었어. 그래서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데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뇌가 그 돌발 상황에서 그 입력된 프린트 기억을 확 꺼내다가 내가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로를 꼭 보시고요. 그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이들에게 먼저 imprint를 어떻게 시켜주실까가 중요해요. 하다못해 요새 월간지 잡지 이름 뭐예요? 레이디 경향 이런 거 있어요 아직도? 뭐 그런 거라도 펼쳐놓고 보라 이거지. 아직 글씨 모를 때는. 글씨 알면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하다못해 졸리면 신문이라도 펼쳐놓고 뭐 하라고? 그냥 넘겨. 그냥 하늘참 따지 하면서. 왜? 아이들이 imprint된 그 모습이 없으면, 기억된 영상이 없으면 절대로 행동하지 않아요. 그 진짜 무서운 거예요. 하다못해 똑같은 책.